silent를 배열하는데, 여기 글자를 배열하는데 적어도 한쪽 끝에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무슨 글자냐 이거? <laughs> 모음이 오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? 그러면
몸이 그냥 두 개.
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온다 라고 하면은 이런 패턴이 어떻게 되느냐? 모음, 모음 이렇게 되는 거와 모음, 자음 이렇게 끝나는 것과 자음, 모음 끝, 끝나는 거, 이런 세 가지 패턴을 얘기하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이런 세 가지 패턴의 경우 수를 카운팅을 해서 더, 어, 더 해도 되는데, 이제 그 얘기야.
전체에서 자, 자음 자음만 빼면.
이렇게 패턴을 쓰, 쓰다 보면 어? 까짓 거 이거는 전체에서 자음, 자음이 되는 패턴을 카운팅해서 빼는 게 더 빠르겠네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지.
네.
그치? 음. 그래서 전체의 경우의 수는 육 factorial 맞나?
네.
빼기 왼, 맨 앞에 자음이 오는 방법은 사 곱하기 맨 끝에 자음이 또 오는 방법은 삼 곱하기 남은 네 개를 여기다가 배열하는 방법이지.
사 피. 네.
됐어?
사 피는 안 돼요. 아, 사 피 된다. 사 씨.
그게 사 피인지 사 씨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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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어, 뭐지?
사 피인지 사 씨인지 헷갈리지?
네. 근데 사시,
그럼 그 생각을, 그 생각을 하지 마. 자꾸 사 피, 사 씨 그거 쓰-, 쓰려고 그러지 마.
그, 그냥,
그건 그냥 계산법일 뿐이야.
네.
그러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라고 쓰면 될 걸 갖다가 사 factorial 맞나요? 맞나요? 이렇게 쓰는 거 맞나요? 질문하면 뭐 하겠어. 이거나 이거나 같은 건데. 그렇잖아.
네.
그냥 이거로 생각하면 될 거 아니야. 그걸 굳이 사 factorial로 꼭 써야 되나? 멋있게 쓰려고? 그럴 필요 없어. 사, 사 피이냐 사 씨이냐 그게 헷갈리면은 그 생각을 하지 말어 차라리. 여기 자음 여기 자음 세우는 방법의 수를 생각하라고. S, L, N, T라는 네 개의 자음이 있는데 여기에 자음을 갖다 넣는 방법이 몇 가지야?
어디요?
여기 맨 앞에.
끝났대요.
음.
사,
그래. 그때, 그때 요 자리에 자음을 갖다 놓는 방법이 몇 가지?
삼,
그거 한 거라고.
네.
그러고 나면은 자음 두 개가 남았고 자음 두 개와 모음 두 개가 남았지.
음,
걔네들을 요 가운데 네 자리에다 갖다 끼우는 방법이 몇 가지?
아니, 사백.
그래. 그렇게 하면 되지. 그걸 뭐하러 사 피냐 뭐 사 씨냐 그걸 고민할, 그거 고민하지 마.
네.
그런 고민은 문제가 복잡해졌을 때 도저히 이렇게 그 수작업으로 계산하기 어려울 때 하는 거지.